반갑습니다. 알까기 다마네기 군바리 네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기아이, 기아이는 기운기자와 합할 합자인 아이로 기합하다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합기도는 아이기도라고 하죠. 쓰키아이, 쓰키아이는 줄부자를 써서 교제를 뜻합니다. 하타, 하타는 깃발 기자를 써서 일본인은 깃발을 중심으로 모이는 하타 문화라고 하죠. 이지메, 이지메는 매울 가자를 써서 학교나 직장 등에서 집단 괴롭힘을 뜻하죠. 찐삐라, 찐삐라는 불량 청소년 수준의 졸개를 뜻하죠. 곤로, 곤로는 빛날 곤자와 화로 화자를 써서 화로나 풍로를 가리키죠. 석유 곤로, 전기 곤로 이런 식으로 사용했죠. 꾸무리, 꾸무리는 흐릴 담자를 써서 꾸모루에서 나온 말입니다. 꾸모루의 반대는 갤청자를 써서 하레루라고 하죠. 다무시, 다무시는 밭전자인 다와 벌레충자인 무시로 논밭에 서식하는 벌레라는 뜻이죠. 스스가무시라고도 들어보셨죠? 네, 여러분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일본어 공부 쭉 가시죠. 가자!